미래가치가 기대되는 배후 입지, 사통팔달 통하는 우수한 광역교통망, 삶의 여유가 더 커지는 힐링 숲세권, 교육시설이 풍부한 안심 학세권까지.
다 누릴 비전, 더 없을 가격, 라스트 찬스, 퍼펙트 프리미엄, 용인 둔전역 에피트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에게 특별한 분양 소식을 전해드릴 아나운서 권혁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한가연입니다. 혁주 씨, 어디서 뜨거운 열기 안 느껴지세요?
갑자기요? 더우신가요?
아, 그게 아니고요. 요즘 용인 부동산 시장이 들썩들썩 아주 뜨겁다고 합니다.
그 소식이라면 벌써 들었죠. 최근 수도권 부동산 시장이 반도체 산업 발전으로 요동치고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과거에는 부동산 핵심지가 경부축이었다면 이제는 반도체 축으로 이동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요.
줄임말인가요? 경부축이 뭐죠?
경부축은 서울 강남에서 시작해 경기도 성남 판교와 분당, 화성, 동탄 등 산업과 인구가 밀집한 곳을 말하는데요. 그동안 이곳에 신도시와 IT 제조업 등 굵직한 산업단지가 개발되면서 주거 선호도가 높은 부촌으로 형성됐습니다.
아, 이런 경부축에 도전장을 내민 곳이 바로 반도체축인 거네요. 용인 처인구를 중심으로 이천, 오산, 안성 등 경부축을 가로지르는 지역에 대규모 투자들이 몰리면서 수도권 분양시장의 흐름이 바뀌고 있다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특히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 용인시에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클러스터가 조성된다는 발표와 함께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삼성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과 함께 글로벌 반도체 도시로 도약할 것이라는 전망인데요. 이렇게 우수한 미래 가치를 품고 용인 처인구에 들어서는 단지가 있죠?
네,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것 같습니다. 바로 용인 둔전역 에피트가 그 주인공입니다.
와우, 에피트. 이름부터 굉장히 고급진데요?
그렇죠. 에피트는 44년 동안 대한민국 곳곳에 아름답고 안전한 주거 공간을 만들어 온 HLDNI 한라의 새로운 주거 브랜드라고 합니다.
누구나 선호하는 완벽한 아파트라는 의미를 담아 주거의 본질인 편안함과 안전함에 스마트 기술을 더해 안락하고 편리한 주거 공간을 선보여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 에피트란 이름에는 모두가 선호하는 완벽함으로 원하는 삶을 온전히 만족시키겠다는 HLDNI 한라의 의지를 담고 있다는데요. 이렇게 HLDNI 한라의 프리미엄 주거 브랜드 에피트가 용인에 처음으로 선보이는 만큼 그 의미는 더욱더 크겠죠.
HLDNI 한라의 프리미엄 주거 브랜드 용인 둔전역 에피트. 지금부터 그 특별한 입지와 프리미엄을 직접 확인해 보시죠.
저희는 지금 광역도 앞에 나와 있습니다. 용인 둔전역 에피트를 중심으로 사통팔달 쭉쭉 뻗어져 있는 교통과 인프라를 보실 수 있는데요.
그렇죠. 반도체 클러스터 배후 단지이자 여러 교통 호재 소식에 벌써부터 문의가 굉장하다고 하네요. 자, 그럼 자세한 입지 환경을 살펴볼까요? 가현 씨는 집을 마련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예요?
저는 굉장한 계획형 파워 J거든요. 그래서 하나부터 열까지 알아보고 비교하고 따져보는 스타일인데 살기 좋은 환경은 기본이고 내가 사는 곳이 얼마나 가치 있느냐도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인정. 굉장히 똑소리 나는데요. 맞아요. 요즘에는 미래가치, 비전을 많이 보시는데요. 용인 둔전역 에피트가 들어서는 용인 처인구 일대에 좋은 소식들이 들리고 있죠.
네, 앞서 잠깐 설명을 해드렸듯이 정부의 계획에 따라 앞으로 용인시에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클러스터가 조성될 예정인데요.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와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용인 국제 물류단지 조성으로 인해 향후 높은 미래 가치를 기대해 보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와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단지에서 가까이 자리 잡고 있어 직주 근접 배후 입지로 주목받고 있다는 거죠.
네, 그동안 용인하면 우수한 양질의 일자리와 함께 실거주 수요 또한 꾸준히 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풍부한 개발 호재가 계속 이어지면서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실제 용인시 처인구 북부권역으로 주거권역이 확장되고 있는데요. 현재 다수의 지구 단위 개발로 용인 둔전역 에피트를 포함해 신주거축이 형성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대형 개발 이슈와 함께 교통망 확충도 대대적으로 추진되고 있죠.
맞습니다. 용인 둔전역 에피트의 최대 장점하면 우수한 교통 환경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먼저 경전철 에버라인 둔전역이 가까이 자리 잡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경전철 노선을 이용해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데요. 지하철 수인분당선 기흥역까지 20분대로 이동할 수 있고요. 기흥역에서 서울 강남과 경기 분당, 판교까지 쉽게 오갈 수 있습니다.
수도권을 잇는 도로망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일단 용인 IC와 포곡 IC가 가까이 있어 영동고속도로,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를 이용해 수도권과 지방 곳곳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데요. 단지 앞에 신설 예정인 중로 1-49호선이 개통되면 용인 IC를 3분대로 진입할 수 있고 서울 세종고속도로, 용인 포곡간도로 개통 예정과 경강선 연장, 에버라인 수원 연장이 예정된 만큼 교통 환경은 앞으로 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
와, 더 좋아질 원스톱 교통망이 기대가 되는데요. 그리고 용인 둔전역 에피트에서는 다양한 문화 편의시설을 갖춘 둔전역 일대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용인시 시민체육센터, 농협과 하나로마트, 포곡행정복지센터, 용인시립포곡도서관 등 편리한 생활을 위한 모든 시설이 가까이 마련되어 있다는 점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또 쾌적한 자연환경도 잘 갖춰져 있죠.
네, 맞습니다. 요즘은 집에서 즐기는 녹지 공간을 빼놓을 수 없죠. 용인 둔전역 에피트는 마구산 영구 조망권을 갖고 있고 단지와 가까이 있는 금어천, 경안천 산책길과 둔전체육공원 등 풍부한 녹지 인프라를 통해 여유로운 삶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와, 미래가치와 교통, 자연환경, 인프라까지 지금까지는 100점 만점에 100점, 정말 살고 싶은 집인데요. 또 자녀를 둔 분들이라면 학군도 안 볼 수가 없거든요. 학군은 어떤가요?
학군 역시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도보 약 8분 거리에 둔전초등학교가 있어 안심통학권을 지녔고요. 근처에 영문중, 고린중을 비롯해 농어촌 전형 특혜가 있는 포곡고까지 교육시설이 밀집해 있어 학령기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에게 더욱 사랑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와, 도보 통학권이라니 학군까지 너무 완벽하네요. 이렇게 초격차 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 용인 둔전역 에피트. 네, 어떤 모습으로 조성될지 궁금해지는데요.
네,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모형도를 보러 함께 이동해 볼까요?
계속해서 모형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와, 이건 무슨 예술 작품을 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요즘에는 아파트 외관부터 조경까지 모든 걸 세심하게 신경 쓰고 있잖아요. 용인 둔전역 에피트는 세련된 외관과 곳곳의 초록 조경까지 자연 친화적인 단지라는 생각이 들죠.
네, HLDNI 한라가 선보이는 새로운 주거 브랜드 용인 둔전역 에피트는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 금어리 646번지 일원에 조성되며 지하 3층부터 지상 최고 29층까지 총 13개 동 1275가구로 공급됩니다.
브랜드 대단지로 조성되는 만큼 공급되는 전용 면적도 눈여겨보시면 좋겠는데요. 전용 68, 84, 101제곱미터로 공급되며 전체의 87%가량이 실수요자에게 가장 인기가 높은 전용 84제곱미터 이하로 조성됩니다.
보통 59 타입을 많이 공급하는데 이곳에서는 68 타입을 볼 수 있어서 조금 더 솔깃하고 특별한데요.
맞습니다. 인근 신규 공급단지 대부분 59 타입으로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 59 타입보다는 조금 더 큰 평형을 원하는 분들을 위해 용인 둔전역 에피트에서는 68 타입을 선보이며 매력적인 평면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네, 차별화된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가연 씨, 단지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예쁘고 초록초록하니 보고만 있어도 좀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단지 주변을 보시면 기부채납으로 근린공원, 어린이공원 등 총 7천여 평의 규모의 녹지 공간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또 단지 안은 조경 특화 설계를 통해 높은 녹지율을 자랑하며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자연을 느낄 수 있고요. 전세대 남향 위주의 배치는 물론 전체 세대 중 52%가 마구산을 영구 조망할 수 있게 설계되기 때문에 자연 친화적인 힐링 단지를 할 수 있는 거죠.
와, 그야말로 view 맛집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곳에 사는 것만으로도 자부심이 뿜뿜 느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넓은 동간거리도 눈에 띄는데요. 풍부한 일조량과 통풍으로 쾌적함은 물론 입주민의 소중한 프라이버시도 지켜드렸습니다.
또한 용인 둔전역 에피트는 68부터 101제곱미터까지 수요자들의 니즈를 반영해 판상형과 타워형으로 조성되는데요. 판상형은 모든 타입이 맞통풍 구조의 four bay로 설계되며 활용도 높은 팬트리와 수납 공간이 곳곳에 제공됩니다.
그런데 보통 타워형을 조금 덜 선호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용인 둔전역 에피트가 선보이는 이 타워형은 조금 특별합니다. LDK 구조로 개방감을 한층 up시키고 효율적인 주방 동선과 넉넉한 수납 공간을 설계했기 때문에 눈여겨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와 어른들을 위한 세심함도 곳곳에 느껴지는데요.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와 주민들의 건강을 위한 운동시설 등이 조성됩니다.
그리고 1275세대 브랜드 대단지답게 입주민의 품격을 높여주는 대규모 커뮤니티 시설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날씨와 상관없이 언제나 즐길 수 있는 실내 골프 연습장과 스크린 골프장, 피트니스 센터와 필라테스, GX룸, 사우나가 마련되고요. 반려동물을 위한 펫 케어 센터, 코인 세탁실과 릴렉스룸, 아이들을 위한 키즈카페와 파티룸도 마련됩니다.
남녀 구분된 독서실, 스터디룸, 작은 도서관, 공유 오피스, OTT룸, hobby 스튜디오, 어르신들을 위한 시니어 센터까지 여가 생활과 힐링까지 모든 걸 원스톱으로 누릴 수 있는 대규모 커뮤니티 시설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용인 둔전역 에피트가 지닌 특별한 입지와 프리미엄을 살펴봤는데요. 메가 반도체 클러스터 개발 호재를 품은 최적의 입지 환경.
삶을 완벽하게 만들어줄 에피트란 브랜드까지 살면 살수록 가치가 높아지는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용인 처인구에서 누리는 초격차 라이프.
여러분의 삶의 넥스트 레벨은 용인 둔전역 에피트에서 시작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용인 둔전역 에피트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